가만히 있으면 와야지.
레벨 70무 들어가라. 이제 70무 받을 날이 며칠 안 남았다. <laughs> 유튜브 보는 사람들 레벨 30무 들어가라.
네, 여러분 모두 편히 앉으세요.
앉읍시다. 거기
예, 편안하게 앉아보세요. 자, 여러분, 우리들은 최고로 큰 소리로 신인님 강탄 봉축 올립니다. 예, 한 번만 크게 올리십니다. 자, 시작! 신인님 강탄 봉축 올립니다.
잘 들리니까 100분까지 들렸겠다. 레벨 20무 더 들어가라. 목소리가 작아서만 레벨을 20무 빼는 건데 보태주세요. 네. 내가 예수로 있을 때는 돌아갈 때 뭐라고 그랬지? 왜 날 버리시나이까 그랬지.
네.
그런데 석가모니는 내보다 먼저 돌아갔지.
네.
그렇잖아.
네.
그 대신에 80에 딱 내 나이에 돌아갔어. 그죠? 내가 77이니까 내가 지금 법적 나이는 79이 돼 있지? 네. 3살 올렸으니까. 대통령 나가느라고. 그러니까 내 나이 80쯤 돼서 딱 돌아갔어. 알았죠? 네. 돌아갈 때 석가모니는 예수하고 반대로 이야기해. 춘다라는 사람이 그때 돌아가는 그때도 탁발 들고 공양 얻으러 다 갔지?
네.
갔는데 그 공양 춘다라는 여자가 준 밥을 먹고 죽을 먹고 죽었거든. 그래서 제자들이 석가모니 혼자 간 게 아니고 제자들이 같이 지나가면서 석가모니가 어느 집에 공양을 먹은지 알아. 춘단에 늘 그 집들이 앞에 가까운 집을 가니까 이게 누구 집이다 다 알아요. 그 제자들이. 그렇잖아. 뭐 차 타고 멀리 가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동네에서 얻어먹는 거야. 그 춘다라는 여자 집에 들어가서 석가모니가 그 여자가 가지고 놓은 걸 얻어 가지고 와서 먹고 죽었어. 그 음식이 상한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춘다가 업을 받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뭐라 하냐면은 나에게 최초로 밥을 준, 공양을 준 여자와 나한테 마지막으로 공양을 준 여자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 잊지 마라. 그 사람들 은혜가 대단히 크다. 이랬어. 그러니까 춘다라는 여자를 스님들이 따지려고 하다가 석가모니 부처님이 뭐라고 돌아가? 나한테 최초로 공양을 준 사람과 마지막 공양을 준 자가 춘다인데 그 사람이 얼마나 복이 있느냐. 아, 이러거든. 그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내가 죽는 거 이걸 가지고 두려워하거나 누구한테 시비 걸지 마라. 그 여자는 나한테 마지막 공양 준 여자다 이 말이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그걸 먹고 이렇게 죽어가니까 더 이상 뭘 먹을 수 공양 받으러 가지도 못하고 죽는데 죽으면서도 누굴 원망하나?
아닙니다.
제자들이 춘다를 나무랄까 봐서 딱 못을 박고 돌아가셔. 멋있죠?
네.
그걸 미리 알고 석가모니가 너희들은 절대 나에게 마지막 공양을 준 여자를 가장 큰 복이 있느니라 이런단 말이야. 혹은 그 제자들이 그 사람한테 시비를 걸 수가 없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자기한테 최초로 공양을 준 사람이 수다따야. 수다따. 이 수다따에게 최초로 공양을 받았고 마지막 공양을 춘다한테 내가 받았으니 그 수다따와 춘다를 잊지 말아라. 다 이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돌아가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하는데 누가 시비 걸겠노, 그지?
네.
그래서 생과 사를 석가모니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 거야. 편안하게 돌아가는 거야. 뭐 하나님 왜 나를 <laughs> 버리시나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생사를 철학자답게 초월한 거야. 알았죠?
네.
그러니까 내가 이 말 하는 이유는 수라타한테 또 그 이후에 그때 그 춘다 말고 마지막 어떤 사람이 그 수라타가 마지막 찾아와서 숨이 넘어가는 석가모니한테 법문을 좀 해달라는 거야. <laughs> 배탈이 나서 죽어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자들이 안 됩니다. 아, 지금 부처님이 지금 숨이 돌아가시는데 무슨 법문을 부탁합니까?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하니까 석가모니가 그 소리 밖에서 옥신각신하는 소리를 들었어. 그 들어오시라고 해라. 이래가지고 마지막 법문을 수라타한테 해요. 알겠죠?
네.
그리고 바로 법문이 끝나면서 돌아가셔. 알았죠?
네.
뭐 내 목숨을 뭐 어디서 받아주시오 뭐 이런 말 안 하는 거야. 왜 내 목숨을 거두어 갑니까? 이런 말도 안 해. 알았죠?
네.
그러니까 내가 예수 있을 때 돌아가는 그 말은 와전된 거예요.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시나 이런 말 한 적이 없어. 근데 사람들은 그 말이 잘 들리나 안 들리지. 그러니까 그렇게 번역을 해놓은 거야. 알았죠?
네.
나도 죽음에 대해서 아버지 얘기로 그냥 그 당시에는 간다. 그러나 나는 지금 아버지하고 붙어 있는 사람이잖아.
네.
그때는 내가 그냥 청년이야. 33살짜리. 석가모니는 80이야. 그러니까 자기의 종명을 알고 있는 거야. 알았죠?
네.
자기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윤회를 한다. 이걸 알고 있는 거야. 열반하는 걸. 알았죠?
네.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 참 하여튼 그 석가모니가 죽는 그 모습은 상당히 멋있어요.
네.
그게 성경전에 나와 있어. 그 수라타는 사람한테 마지막 법문을 해주고 숨을 거뒀는데, 예, 여러분들이 항상 무슨 몸이 아프거나 뭐 하거나 막 그 너무 지나치게 걱정할 거 없어. 알았죠?
네.
우리가 이런 게 있어. 어머니가 가난한 딸이 아버지가 대학교 다니는데 옷 한 벌을 못 사줬어. 어머니가 가난해요. 그래 아버지하고 딸하고 둘이 사는 거야. 그런데 얘가 대학을 보내줬더니 교복을 고등학교 때 입던 그런 옷을 입고 다녀. 근데 어떤 대학교 자기 친구가 옷을 한 벌 줬는데 그걸 가져와서 지가 아버지 앞에서 자랑을 하는 거야. 하, 이 옷이 너무너무 아버지가 입으니까 아버지 되게 이쁘지 막 이렇게 <laughs> 자랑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친구 옷을 얻어와서 입고 그렇게 자랑을 해서 하니까 옷 한 벌 못 사주니까 참 괴롭잖아. 그래 안 그래요?
네.
그 뭐 자기 혼자 키우는 딸이지만은 그 옷 한 벌 없어가지고 그냥 그 친구 얻어온 옷을 그렇게 좋다고 그걸 사니 아버지가 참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아버지가 돈을 몇 달 동안 모아서 몰래 그 딸한테 네 옷 한 벌 사입으라. 하도 딸이 옷을 좋아하는 걸 이제 그때서 알았지. 옛날에 옷을 그냥 아무렇게 입고 다니더니 친구의 옷을 한 벌 얻어 입더니 이걸 아버지한테 막 아버지 이게 어때? 사고 막 이래 자랑을 사니까 아니 옷을 한 벌 사라고 돈을 줬더니 옷을 안 사와요. 그 옷을 왜 안 사니까 아, 옷이 마음에 드는 게 아직 없어서 안 산다고. 그래. 근데 아버지 생일날 아버지한테 선물을 가져왔는데 야, 니 이거 무슨 돈으로 샀냐니까 아버지가 내 옷 사입으라고 준 돈 그거를 가지고 샀다는 거야. 자기 아버지한테 돌려줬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거 가지고 지 옷이나 사가지고 입고 이래서 하면 그게 복이 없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지금 아버지 옷 사입으라고 5,000원 준 돈을 뭐 <laughs> 지금 아버지 생일이 다 되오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아버지 내복을 샀어. 그리고 아버지 필요한 거 옷 같은 이런 걸 사가지고 가져온 거야. 그리고 아버지가 얼마나 그 딸이 대견해. 그러죠?
네.
그래 우리 옛날 어머니들은 그런 효녀들이야. 알겠죠?
네.
석가모니만한 효, 그런 도인들이라고 봐도 괜찮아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의 어머니들이나 우리의 딸들은 남자보다 철이 많이 들어있었어. 아 그래 안 그래?
네.
아들한테 줬으면 당장 쫓아가서 뭘 썼을 거야. 근데 딸은 그렇게 생각이 깊어. 그래서 여자들을 예사로 보면 안 돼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은 뭐 하나 있어도 꼭 자식한테 줘버리고 자식은 또 어머니한테 주고 아버지한테 주고. 알았죠?
네.
자기가 행복하게 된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이야. 알았죠?
네.
뭐 옷을 사서 행복하고 뭘 사가지고 내가 행복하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은 바보예요. 알았죠?
네.
남한테 줄 때 이게 기쁜 거야. 알았죠?
네.
그 여대생이 친구 옷을 얻어 입고 와서 얼마나 기뻐해. 그럼 그 여대생이 도와주면 친구가 좋은 일 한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우리는 친구 옷을 뺏겨서 뺏으려고 그래. 좋은 거 있으면 뺏으려고. 되겠어요?
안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딸은 아버지한테 주고 아버지는 딸한테 주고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알죠?
네.
옛날에 의존 형제처럼 형이 동생 논에다 좋은 별을 좀 갖다 놓으니까 동생이 또 형 논에다 몰래 별을 갖다 놨는 이게 의존 형제 아니야?
네.
요새는 그렇지가 않으면 서로 뺏으려고 난리야. 그러면 즐거움이 없어요?
네.
알겠죠?
네.
내 말을 명심해야 돼. 알았죠?
네.
그래서 내가 석가모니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똑같은 일을 가지고 생각하는 게 차이가 많아요, 사람은. 알았죠? 네. 그러니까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법을 설해주고 나중에는 나는 법을 한 번도 설한 적이 없다. 그리고 돌아갔어. 그걸 뭐라 그래? 왜 그 말을 했을까? 왜 나는 법을 평생 한 번도 설한 적이 없다고 그러고 석가모니가 돌아갔을까? 무주상보시지? 네. 그건 무주상보시인데 그걸 보고 회향이라고 그래요. 회향. 알았죠? 네. 자기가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했어도 그걸 싹 버려야 돼. 회향을 해야 돼. 원래로 돌아가서 죽어야 돼. 근데 나는 복을 많이 짓고 지금 죽는다 이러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여러분은 천국 가지만 그 진정한 사람의 죽음에는 자기가 회향을 해야 돼. 내가 그동안 남한테 잘한 거는 전부 남한테 돌린다. 그 복은 내가 안 받는다. 알았죠? 네. 다 세상 사람한테 돌려버리고 나는 무간지옥으로 간다. 이러고 석가모니가 죽었지. 그죠? 우리 성철 스님도 그렇게 돌아갔지? 네. 그러니까 우리는 죽을 때, 아, 나는 죄를 안 지었으니까 좋은 데 간다. 그동안 설법 많이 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네. 죽을 때도 겸손해가지고 회향을 한다. 그게 불교야. 네. 알았죠? 네. 우리는 기독교와 불교의 좋은 점이 다 하늘궁에 있죠? 네. 알겠죠? 네. 뭐 종교가 다르다고 그 사람 흉보고 막 저 종교는 나쁘고 이러면 되나 안 되나? 안 돼요. 안 되죠? 네. 하늘궁은 여러분 천국 가는 선택된 사람들이야. 알았죠? 젊은이 질문. 뭐 이상한 거 뭐 그런 거 질문하지 말고 좀 건설적인 거. <laughs>
네, 시인님 질문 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시기 때라는 것도 타고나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항상 시대를 앞서간 자들은 탄압과 모함을 받고 죽은 후에야 인정을 받곤 했는데요. 이런 자들은 스스로의 업장인 것인지 아니면 특정 역할을 하러 온 것인지 궁금합니다.
그 사람이 무주상보시야. 살았을 때 막 욕을 먹고 죽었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살았을 때 사람들한테 욕을 먹고 죽었는데 죽고 나서 그 사람이 영웅이 되는 거야. 그럴 수 있죠? 네. 그래서 살았을 때 칭찬을 안 받은 게 다행이야. 알았죠? 네. 죽고 나서 그 사람이 이순신이가 살아있을 때는 별로야. 죽고 나서 우리가 이순신이가 훌륭했다는 거 알지?
네.
계급장 없이 그냥 임금을 원망 안 하고 이성계처럼 쳐들어가지 않고, 그지?
네.
뭐 이성계처럼 쳐들어갈 수도 있겠지. 안 해요. 그냥 소리 없이 국가를 위해서 충성하다가 조용히 죽어.
그죠?
네.
그러니까 이순신의 그 마음을 우리는 존경해야 안 해?
존경합니다.
그러죠?
네.
그러나 살아있는 동안은 끝없는 번민이야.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를 지키냐? 어떻게 하면 저 매군들한테 우리를 지키냐? 어떻게 하면 저 홀로 떨어져 있는 어머니 아버지를 어떻게 하면 봉양을 내가 살아서 봉양할 수 있을까? 그래 안 그래?
네.
맨날 이순신은 부모하고 떨어져 있으니까 내가 불효자 중에 대장이다 이러고 있어. 근데 국가를 살리려니 부모 불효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 어머니한테 노다지 아버지한테 편지를 보내. 전쟁터에서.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러니까 부모를 멀쩡히 놔두고 자식이 부모를 못 모시고 전쟁터에서 맨날 생사가 왔다 갔다 하니 이게 이런 불효자식이 어디에 있냐 이 말이야. 그죠?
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은 자기가 최고의 불효자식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난중일기에 보면 맨날 저 어머니 아버지 걱정. 알겠죠?
네.
자기 같은 불효자가 세상에 어디 있냐는 거예요. <laughs> 근데 우리가 볼 때 그 사람 불효자야?
아닙니다.
아니야. 충이 먼저야. 충효 사상이라고 그래? 효충 사상이라 안 해? 나라가 있어야 뭐 아버지 어머니가 있지. 그래서 충효 순서가 있어. 충이 먼저니까 어쩔 수 없이 나라에 끌려와서 어머니 아버지 봉양을 못하고 있으니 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난중일기에 막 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순신이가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불효자식에다가 역적에다가 임금이 역적으로 딱 손 꽂고 계급장 다 깨고 가서 죽어라 전쟁터 가서. 그렇게 했죠?
네.
그렇지만 우리가 존경하죠?
네.
광화문에 동상을 세웠죠?
네.
그거는 그 사람이 그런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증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꼭 살아서 자기가 그 보상을 받으면 안 돼. 그런 사람은 성인군자가 아니야. 살아서는 모함을 받고 감옥에서 죽을 수 있어. 알았지?
네.
그러니까 정의로운 자는 뭘 해야 돼? 정의로운 자. 어?
정직해야 돼.
아, 정직한데. 정의로운 자는 꼭 알아놔요.
네.
이게 무궁화할 때 궁자. 무슨 말인지 알죠? 궁이죠?
네.
궁불, 실. 정의로운 자는 아무리 궁지에 몰려도 절대로 의리를 버리질 않아. 의리를 저버리지 않는다 이 말이야.
네.
그러니까 궁불, 실효, 효도하는 자는 아무리 어려움에 처해도 불효하지 않아. 알겠죠? 이제 한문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네.
지금 이야기한 거를.
네.
그러니까 아무리 궁지에 빠져도 의리를 저버리지 않아.
당신 말이야 기독교 안 믿는다고 예수 안 믿는다고 말만 해. 그럼 살려줄게. 그래도 의리를 저버렸어. 아나 죽여주세요. 나는 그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래가 죽은 사람이 세계에서 제일 우리나라에 많아. 순교자가 세계 1위야. 그럼 왜 그래 우리는 순교자가 많냐? 의리 지키느라. 알겠죠?
네.
그럼 우리 민족은 세계에서 순교자 제일 많은 나라예요. 네. 왜 이래 순교자가 많냐? 한 번 말을 하면 그걸 지켜. 알겠죠?
네.
말로 짓는 죄 네 가지 중에 맨 앞에가 뭐예요? 맨 앞에가 1번이
망하고.
망어. 두 번째가 뭐예요? 기어. 세 번째가 양설. 한 입으로 두 마디를 두 말을 안 해. <laughs> 양설. 알았죠?
네.
양설. 두 마디 안 하고 자기 한 번 딱 말하면 그게 끝이야. 알았죠?
네.
양설. 그 다음에 악구, 남 험담하는 거. 그러면 망어기어 양설 악구 중에 여기 세 번째 있는 거야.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절대로 궁한 처지, 죽음의 처지에 가더라도 의를 저버리지 않는다. 죽음의 처지에 가더라도 효를 저버리지 않는다. 알겠죠?
네.
죽음의 처지에 가더라도 덕을 저버리지 않는다. 알았죠?
네.
죽음의 처지에 가더라도 선을 저버리지 않겠다. 그래 안 그래요?
네.
죽음의 처지에 가더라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 요거 다 앞에 거는 다 똑같죠?
네.
그리고 아무리 죽을 지경이 돼도 요건 지키겠다. 그 다음에 아무리 가난해도 의를 지키겠다. 알았죠?
네.
그래서 아까 말한 거에 대해 내가 답이 잘 됐나?
네.
잘 됐습니다. 예.
네.
오케이.
잘 됐습니다.
짧은 5분짜리 강의지만은 대단히 중요한 거야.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들은 그렇게 뭐 옷도 못 사주고 그랬지만은 굉장히 그 딸이 공장에 가서 죽으라고 일해가지고 아버지 옷 사주고 그래서 내복 사서 보내고 그죠?
네. 네.
그지? 아버지가 해준 건 없어 별로. 밥 먹여준 것밖에 없고 학교 못 보내줘가지고 한일 합섬에 공장에 가서 먼지 마시면서 월급 받아가지고 아버지 내복 사주고 그러죠?
네.
어머니한테 보내주고 동생 학비 주고 그랬죠?
네.
그게 우리의 어머니들이야. 지금 이 나이 60, 70 넘은 사람들이 전부 그런 여성들이야.
네.
그래서 우리는 여성이 지나가면은 나이 많은 할머니가 지나가면 천사가 지나가는 거예요. 알았죠?
네.
내한테 천사를 안 받았지만 우리는 마음속으로 그 사람들을 할머니를 천사로 봐야 되나 안 봐야 되나?
봐야 됩니다.
그죠?
네.
근데 우리의 젊은 애들이 지나가면 뭐가 지나가는 거야?
<laughs> 젊은 여대생들이 지나가면 뭐가 지나가는 거야 눈앞에? 불효자들이 지나가는 거야. <laughs> 그죠? 근데 옛날 할머니들이 우리한테 존경받을 마지막 할머니들이었어. 지금 나이 7, 80된 할머니들은 우리가 존경할 수 있는 마지막 인간들이고, 지금 애 안 낳고 시집 안 가겠다 버티고 있는 여자들이 그게 존경받아 마땅하나? 아니라니까. 전부 이기주의자가 돼버렸어. 전부 이기주의자가 됐어. 그저 친구가 잘못된 거 있으면 그걸 말을 못해가 입이 간지러워가지고 친구 흉 볼 게 있으면 그냥 무슨 수가 나도 흉을 봐야 직성이 풀리는 게 요새 젊은이들이야. 그럼 되나?
안 됩니다.
근데 옛날 어머니들은 그러지 않아. 조잘거리지 않아요.
네.
근데 요새 애들 말이야, 어떻게 하면 남의 흉을 한 개라도 더, 그거 흉을 보지 못하면 잠이 안 와요. 이게 되겠어요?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큰 죄 짓는 거예요. 그게 망어야.
네.
알았죠?
네.
나쁜 누가 자기 선생이 어머 저 젊은 여자하고 호텔에서 나왔다. 아, 그걸 보고 그냥 그걸 말을 못 해가지고 안달하다가 여기저기 퍼뜨리고 다니는 게 요새 사람이고, 옛날 사람 그런 거 봐도 입 딱 다물어. 알았죠?
네.
그 옛날에는 덕이 있었어요?
네.
뭐 이거 우리 오늘 온 분들 레벨 75 들어가라! 그럼 아까 90모하고 이거 75모 얼마야? 165 들어갔지? 이런 영상 보는 사람 레벨 35 들어가라! 오늘 신규 모셔온 분, 정연 가입한 분, 정연비, 정연 소개하신 분, 정연비, 정액하신 분, 레벨 35 들어가라! 이제 며칠 있다가 설날이 딱 지나면 레벨이 내려갑니다.
네.
왜냐면 10년 만에 한 번씩 많이 준 거야. 그럼 다음에 레벨 만무를 언제 주냐? 2035년. 2035년에 레벨 만무를 또 줍니다.
네.
오늘 한상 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눔 꽃받이 올린 분, 축복 맹패 헌금 받은 분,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환우금 봉사자 레벨 15 들어가라! 구정 이후에 온 사람이 제일 손해보네. 구정 전까지 온 사람 만무를 다 받았는데. 그지?
네.
구정 이후에 온 사람 만무 받나?
못 받아요.
못 받지. 10년 기다려야지. <laughs> 우리는 한 10여 년 된 사람이 있어. 그죠?
네.
오케이. 그 사람이 나한테 만무 달라면 내가 줄까?
안 줘요.
안 주지.
네.
룰이 있어요.
네.
요새 여러분 땡 잡은 거야.
1400개 성공하지 마라고 했다가 큰일 나겠어. <laughs> 자, 떡이 날아갑니다. 조금만 있으면 가져가 버려요. 지금 받는 게 장땡이야. 조금 늦게 받으면 못 받아요.